그 다음에 수. 수는 임자와 계해가 있다. 임자 계해, 방향은 북방, 북쪽, 북방수. 색깔은 검정색, 숫자는 일자와 육자. 물은 지혜다, 지혜. 그러니까 물날 태어난 사람들이 머리가 아주 비상하게 좋아요. 지혜이기 때문에. 물의 색상은 검정색, 방향은 북쪽, 오행의 숫자는 일자와 육자. 인체로는 우리 몸의 생식계통을 관장을 한다. 생식계통이니까 뭐예요? 생식계통이니까 자궁, 남자들 고추, 이게 다 신장, 방광, 이게 전부 다 물이에요. 그러니까 사주에 물이 많으면 뭐예요? 신장과 방광의 기능이 강하고,
강하다고요?
예, 생식기의 기능이 강하다는 얘기예요. 생식기의 기능이 강하니까 뭐예요? 색도 많이 밝히겠죠. 수날 태어난 사람들. 그래서 물날 태어난 사람들이 색을 많이 밝히고 바람기도 많아요. 물은 얼굴에서는 눈물, 물은 지혜를 상징을 한다. 사주에 수가 많으면은 생식 기능이 강하다. 생식 기능이 강하니까 뭐 변강쇠, 예, 뭐 이렇게. 손발이 부으면은 신장이 안 좋은 것이다. 수에 문제가 왔다는 얘기예요. 수가 깨졌다는 얘기예요. 사주 내 수가 강하면은 또 정력이 강하다. 또 강한 사주는 강한 사람끼리 만나고 약한 사주는 약한 사람끼리 만나야 한다. 기가 맞아야 건강하다. 음양의 조화, 또 그러면 뭐 집안이 화목해진다. 남자는 무지하게 강한데 여자는 약해요. 그럼 그 남자와 같이 살면 2, 3년 있다 잘못하면 여자 죽을 수가 있어요. 여자는 기가 약하니까 여자는 최소한 일주일에 한두 번이면 딱 만족을 하는데 남자는 매일매일 해야 돼요. 그럼 여자는 기가 딸려가지고 나중엔 누렇게 떠가지고 죽어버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궁합 볼 때 그런 걸 봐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신장은 콩팥이에요. 신장은 이성을 관장한다. 물은 지혜. 냉정한 이 이성. 그럼 뭐야? 콩팥은 신장은 이성을 관장한다면 심장은 따뜻한 불이잖아요. 그러니까 심장은 감성을 관장하는 거예요. 감성. 뭐 감정이 너무 풍부하다 뭐 이런 거. 이성은 냉정한 거예요. 이성의 <clears throat> 냉정한 이성과 심장의 따뜻한 감성과 머릿속의 영성 세 가지가 조합하여 움직이는 것이 우리의 사람이다. 물은 음의 대표, 무거운 것은 아래로 내려가고 물은 위에서 아래로 흐른다. 무겁기 때문에 또 물은 고요하다. 음은 짝수, 짝수 조상님께 절을 할 때 두 번 절을 한다.
물은 생명의 근원. 아버지의 정자와 엄마의 난자가 만나서 나를 만들었다. 근데 여기 지금 뭐야? 조상님께 절을 두 번 한다고 했어요. 우리가 제사 지낼 때 절을 두 번 해요.
아,
그런데 우리는 해탈한 조상들한테는 몇 번 해요?
네 번?
세 번 하잖아요. 세 번.
세 번?
세 번 해요. 절을 두 번 한다는 얘기는 음의 세계에 있다는 얘기예요. 음의 세계에 있다는 얘기는 지금 땅에 있다는 얘기. 해탈을 못했으니까.
아,
해탈하면 하늘로 올라가죠. 불이죠. 불로 변하니까 뭐예요? 이 양으로 변하는 거예요. 양으로 변하니까 뭐예요? 절을 세 번 하는 거예요. 왜? 해탈한 신령들은 뭐 하늘에 계시니까. 해탈 못한 조상은 땅에 있으니까 음이니까 두 번 하는 거예요. 이건 양이고. 그런데 신령 중에서도 아주 최고의 우위로 올라갔어요. 옥황상제 <laughs> 할아버지나 이런 분들, 동서남북에 계시는 칠성님들 몇 번 하는 거예요?
네 번?
네 번 하는 거예요. 세 번 후에 네 번이에요. 동서남북 사배 하잖아요. 옥황상제 할아버지한테도 네 번 하는 거예요. 그리고 절을 할 때는 칠성님한테는 7번 하는 거예요. 그리고 천궁에 계시는 천지 신명님한테 몇 번 하는 거예요?
다섯 번?
9번 하는 거예요. 그래서 천중 기도할 때는 나는 항상 9번을 해요. 칠성 기도할 때는 7번을 해요. 예. 그러니까 칠성 기도할 때는 아니, 난 저기 천중 기도할 때는 옥상에서 동서남북 4번 사배를 하고 절을 9번 하고, 칠성 기도할 때는 동서남북 4번 하고 절을 7번을 하고 그렇게 해요.
동서남북으로 아홉 번? 어,
그래서 칠성 기도할 때는 촛불을 7개를 켜놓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coughs> 이런 예법도 기본적으로는 알아야 된다.
음. 아니, 왜 저기는 아홉 번이에요?
천지신명은 아주 이 우주를 관장하는 신이에요.
최고의 큰 글씨예요, 그럼?
최고의 높은 신이에요.
어,
그래서 9번을 하는 거예요.
그 아홉 숫자가 최고 높은 건가 보죠?
예.
그 세계에선.
또 물의 색상은 검정색. 기도할 때 밤에 자시에 많이 한다. 자는 물, 검정이고 또 물은 파장이 길다. 그러니까 뭐예요? 낮에는
음,
내가 저기 만약에 저기에 내가 있어. 내가 있으면은 차보살님이 나를 부른단 말이에요. 낮에 막 부르면은 낮에는 소음들이 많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부르면은 잘 안 들려요. 그런데 캄캄한 밤에 내가 저기 있는데 여기서 불렀어요. 금방 들린단 말이에요. 밤에는 소리의 파장이 길어요. 어둠이기 때문에 소리. 그래서 우리가 그 음악이 나오는 스피커는 색깔이 다 무슨 색이에요?
검정.
검정색이잖아요. 네. 수는 파장이 길게 나가기 때문에 소리가 길게 나간단 말이에요.
아, 아,
그럼 여기서 노래를 불러요. 그럼 노래 부르면 길게 안 나가요. 목욕탕 가서 소리 한번 지르면 어떻게 돼요? 아 하면 어떻게 돼요?
울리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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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하면서 막 울리잖아요. 목욕탕 습기가 가득하니까 습기가 가득 차 있으니까 파장이 길게 간단 말이에요. 예. 또 물은 검정색 파장이 길다. 물은 가둬두면 썩는다. 물은 항상 흘러야 돼요. 그래서 <coughs> 물날 태어난 사람들은 계속 흘러야 되기 때문에 집에다 가둬놓고 살림을 하라면은 병이 나는 거예요, 이 사람은. 물날 태어난 사람들은 뭐 밖에 나가서 계속 돌아다니는 그러한 직업을 가지면 좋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물날 태어난 사람들은 유통업 같은 거 그런 걸 하면은 좋아요. 그 다음에 영업 이런 것들. 그리고 선생님 같은 걸 해도 좋고. 물날 태어났으니까 뭐예요? 차보살님은 돌아다니는 걸 좋아한단 말이에요. 많이 돌아다녀야 건강도 해지는 거고. 물은 고여있으면 썩어버리니까 썩는다는 얘기는 뭐 내가 병이 생긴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물사주 여자는 결혼을 해서 살림을 하면은 안 되고 사회생활을 해야 한다. 금수가 많은 사람들은 생각이 많다. 또 슬프고 눈물 나는 노래를 잘한다. 감정을 실어서 아주 눈물 나게. 그러니까 금날 수날 태어난 사람들은 노래를 불러도 아주 조용한 브루스 음악, 분위기 있는 음악 이런 노래를 부른단 말이에요. 노래방 가도. 그런데 노래방 가가지고 막 그냥 막 춤추고 막 그냥 별 쇼를 다 하는 사람들이 막 목하고 화가 강한 사람들이에요. 사주를 볼 때 물이 많은 사람은 말을 잘 하지 않기 때문에 아주 피곤하다. 봄, 여름, 가을, 겨울에 물이 모두 다르다. 봄에 내리는 비는 산천초목이 아주 좋아서 날뛴다. 이 무슨 얘기냐면은 갑진, 계유, 계해, 병진. 나는 물날 태어났어요. 그런데 여기에 뭐라 했냐면은 봄에 물이 제일 좋다겠어요. 왜 그러면 봄에는 새싹이 땅에서 올라오잖아요.
그렇죠.
새싹이 올라오니까 새싹한테 물을 주면은 아주 잘 자라겠죠. 그럼 나는 비, 하늘에서 내리는 비예요.
음.
어느 계절의 비예요?
가을?
가을의 비잖아요. 가을의 비는 환영을 받겠어요? 못 받겠어요?
그렇게 많이 못 받겠죠, <laughs> 가을에.
가을에는 농사가 끝난 계절이에요.
그렇죠.
비가 오면은 뭐예요? 벼에서 싹이 나요. 안 좋은 거예요. 가을의 비는. 그럼 나는 뭐예요? 어디 가서 환영을 못 받는 거예요.
환영을 못 받아?
내가 만약에 봄에 태어났다.
환영을.
가는 데마다, 내가 가는 데마다 막 그냥 난리가 나겠죠. 좋아가지고.
아,
봄에 내리는 비는 모든 만물이 다 막 좋아가지고 환장을 하는 거예요.
음.
그럼 봄에 내리는 물은 직업을 가지면 무슨 직업을 가지면 좋겠어요?
봄에 내리는 비?
네. 한마디로 내가 기날 태어났는데 인, 묘, 진, 사오미, 이건 여름이죠.
음, 음,
이건 무지하게 뜨거운 계절이에요. 가는 데마다, 이건 가는 데마다 환영을 받겠죠.
환영,
요 달에 인달, 묘달, 진달, 사달, 오달, 미달에 태어난 계수다. 가는 데마다 환영을 하겠죠. 응.
그렇죠. 그때
아이고 차보살 일로와 일로와. 아, 차보살이 있어야 재미가 있고 어쩌고. 가는 데마다 환영을 해요. 그럼 어떤 직업을 가지면 좋겠어요?
환영을 받으니까?
예. 인기 직업, 연예인.
어, 아,
연예인 같은 데로 가면 막 내가 오면 막 오빠 막 애들 막 환장을 막 오줌 싸요.
끝내줘. <laughs>
완전 좋아가지고. 응?
음, 아이, 어째 이렇게 태어났을까?
그렇게 되는 거예요. 응.
아, 음,
그런데 나는 가을에 내리는 비예요. 농사가 다 끝난 계절에. 응.
음,
그럼 벌써 요 두 글자만 봐도 이 사람의 인생이 보이는 거예요. 아, 세상 참 그동안 사는 동안에 내가 나를 반기는 데가 없고 환영해 주는 데가 없으니까 참 인생을 참 굉장히 힘들게 살았구나.
고달프다. 음, 음,
나를 반기는 데가 많다는 얘기는 나의 고객들이 많다는 얘기예요. 고객이 많으면 자연히 호주머니가 두둑해지겠죠.
빵빵해.
그럼 부자로 살겠죠. 그럼 난 외롭고 고독해 반기는 사람이 없으니까 한마디로 나한테 돈 갖다 주고 내 뒤에 졸졸 쫓아다니는 사람이 없어요. 호주머니가 맨날 텅텅 비어 있겠죠.
아이고, 미쳐, 미쳐.
지금 그렇게 돼 있어요.
아유, 나 진짜 못 살겠다.
가을철에 비예요.
음, 아유,
그런데 가을철에 비도 다 쓸 때가 있어요.
쓸 데 있어요?
예. 그래서 세상 모든 만물에 싹을 틔울 수 있기 때문에 봄의 물이 가장 좋다. 봄의 물사주는 논에 물을 주랴 산에 물을 주랴 인생을 바쁘게 산다. 그러니까 이렇게 딱 봐도 가을의 물이니까 금방 나왔잖아요.
음, 음.
가을의 물은 한가하다고. 물 줄 데가 없잖아요. 봄의 물은 무지하게 바쁘죠.
바쁘고, 막 여기 가서,
이 밭에 가서 여기도 물 줘야 되고 저기 가서도 물 줘야 되고 그냥 사람한테도 물 줘야 되고 그냥 짐승한테도 물 줘야 되고 무지하게 바쁘죠.
아,
그럼 이 사람은 뭐예요? 인생을 무지하게 바쁘게 사는 사람이에요.
음,
무지하게 바쁘게 돌아다니니까 돈도 잘 벌겠죠.
아. 그럼 1, 2, 3월 달에 태어났어야 되네.
물날 태어났으면은 요때 태어났어야죠.
그죠? 1, 2, 3월 달.
네.
어거지로 안 돼. 아유, 음,
그래서 여름철의 물은 환영을 받는다. 하지만 굴곡이 심하다.
음, 아,
왜 굴곡이 심하냐? 여름철은 떼약볕이 내려쪄요. 그러면 농작물들이 타 들어가겠죠.
그렇죠.
비가 오면 막 좋아서 환장을 하겠죠. 막 지금 갈증 나가지고 목이 타는데 막 물이 오니까 너무 좋잖아요. 그런데 <laughs> 여름철에 장마가 졌어. 막 그냥 장마가 졌는데 막 비가 계속 와. 그럼 환영을 받겠어요? 못 받겠어요?
그것도 못 받겠네요.
그래서 여름철 물사주는 그래서 굴곡이 많다는 거예요.
음, 불고기. 아,
왜? 나를 반길 때는 환장해서 막 난리를 치다가도 장마질 때는 나를 싫어한단 말이에요.
어, 저, 음, 음, 환영,
봄의 물은 어디를 가든 나를 환영을 하지만 여름의 물은 때에 따라서는 나를 좋아할 때도 있지만 싫어할 때도 있는 거예요.
아, 아,
그래서 굴곡이 많다는 얘기예요.
봄에 싫어하구나.
언제는 그냥 사람들이 내가 가면 막 난리를 피더니 언제는 가면은 아우 저놈 인간 또 왔네 저거.
어, 아유, 오지 말라고.
좀 저것 좀 안 왔으면 좋겠네.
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천덕꾸러기가 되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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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아유,
장마질 때 비는 천덕꾸러기예요. 그러니까 사주에 따라서 이게 시시각각 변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름철의 물은 환영을 받는다. 하지만 굴곡이 심하다. 더울 때는 수영장, 계곡은 환영을 받지만 장마 때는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수영장과 계곡은 환영을 받지 못하고 사람이 없다.
음,
가을철 물은 농사가 끝나고 추수의 계절이기 때문에 더 이상 물을 사용하지 않는다. 지금 차보살님은 가을 6월이면 뭐예요?
예.
추석 무렵이에요. 추석 무렵은 들녘에 오곡이 누렇게 익어가는데 거기에 비가 오면 그냥 농작물 절단 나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가을철의 물은 추수가 끝난 계절이기 때문에, 추수의 계절이기 때문에 더 이상 물을 사용하지 않는다.
어, 음,
가을에 태어난 물은 맑다.
음,
호수도 맑다. 선비기질. 나는 깨끗하고 고고한 물이다. 선비기질이 있다는 얘기예요.
음,
또 겨울철의 물은 꽁꽁 얼어있다.
음,
물이지만 얼어서 침투를 못한다. 적응력이, 원래는 물은 계속 흘러야 된다고 그랬고 물은 침투를 잘 한다고 했어요. 그런데 겨울철에 물이 딱 꽁꽁 얼어버렸어요. 그럼 얼음으로 변하면 뭐예요? 흐르는 게 아니에요. 그럼 뭐예요? 야, 너 물날 태어났으니까 너 돌아다니는 거 무지하게 좋아하겠다. 아우, 나 돌아다니는 거 싫어. 나 집에 가만히 있는 게 좋아. 그럼 물날 태어났는데 내가 배운 거는 물날 태어나면은 돌아다니는 거 좋아한다 했는데 저 사람은 싫어한다고 그랬어.
어,
안 맞아.
그럼 뭐야?
에이, 사주 안 맞아. 계절을 봐야 된단 말이에요. 춥달에 태어났다. 음력 12월 섣달에 태어난 물이에요. 이건 얼은 물이에요. 꽁꽁 얼은 물이니까 뭐예요?
춥다, 그러네, 12월 달.
무지하게 춥겠죠.
아, 아,
방 안에 들어앉아 있는 게 좋겠죠. 돌아다니는 게 싫겠죠. 그러니까 계절을 잘 봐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제 나중에 이제 난강망이라고 배워요.
아, 나 미치겠다.
난강망이라고 배우는데 이거를 보면은 이 계절을 어느 나는 태양으로 태어났는데 어느 계절의 태양이냐 이런 거를 배우는 거예요. 예를 들어 나는 나무로 태어났는데 어느 계절의 나무냐. 나는 물로 태어났는데 어느 계절의 물이냐. 계절에 따라서 이게 다 틀리기 때문에. 또 사주에 불이 있으면은 얼음을 녹이기 때문에 겨울에 태어난 물은 꼭 불이 있어야 한다. 겨울에 태어난 물 사주가 불이 없으면은 남자는 조로증, 여자는 불감증. 겨울에 태어난 물은 늦게 풀린다. 늦게 풀린다는 얘기는 뭐야? 초년에는 고생을 하고 말년에 가서 잘 나간다. 대기만성형 사주 60세 이후에 풀린다. 차보살님도 뭐예요? 지금 가을에 태어났잖아요. 여기는 뭐예요? 겨울에 태어나면 늦게 풀린다고 했어요. 나도 뭐예요? 가을에 태어났으니까 늦게 풀리겠죠. 늦게 풀리니까 초년에는 고생을 하고 말년에 가서 내 운이 풀리는 그런 운이란 얘기예요. 말년. 그럼 뭐 말년은 50, 60 넘어가서 말년이란 말이에요. 그럼 내가 그동안 살아온 거는 진짜 진짜 힘든 인생을 살아갔다면은 말년에는 내 인생이 잘 풀리는 거예요.
음.
가을철의 물. 임수는.